서른 무렵의 저의 키워드는 자립이었던 것 같아요. 마흔을 향해서 가고 있는 요즘 저의 키워드는.
혼자 치앙마이에 온 지 십육 일째입니다. 일을 시작한 뒤로 처음으로 심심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가하게 일상을 보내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, 어제는 혼자 산을 걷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서른 무렵의 저의 키워드는 자립이었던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이랑 좀 다르게 느끼는 게 잘못은 아니라는 거, 그리고 세상이 어떤 방식으로 지금까지 굴러왔든 간에 지금 혹은 나도 그런 방식으로 똑같이 할 필요는 없다는 거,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 배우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내 명함이란 것도 처음 생기고 내 돈도 쌓이고 하다 보니 자신감도 생기고, 아무래도 나다운 것이 뭘까에 대해서 탐구했던 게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저였다면, 마흔을 향해서 가고 있는 요즘 저의 키워드는 점점 어울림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혼자 해보고 싶었던 거나 아니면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할 만큼 한 것 같고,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 뭘까를 요즘 고민을 많이 해보는데 대부분 저 혼자는 어렵더라고요. 가족이든지 동료든지 회사든지 혹은 뭐 네트워크라든지 다른 사람들이랑 협력하는 방식으로만 할 수 있는 일들인 것 같아서, 그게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조금 더 다음 단계, 더 큰 일들을 해보고 싶은데 그게 혼자 힘으로는 어렵기 때문이기도 하고, 그리고 같이 하는 과정에서 느끼고 배우는 게 또 훨씬 많아지기도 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이랑 어울려서 살 수 있을까 내가 이 고민을 많이 하는데, 또 역설적이게도 그 고민을 하면 할수록 진짜 이 코어에 나다운 게 뭔지, 나는 죽어도 이건 해야 되고, 난 죽어도 이건 안 했으면 좋겠고, 혹은 나는 이것만 있으면 살 수 있고, 이 나, 내 안에 코어가 뭔지를 계속 탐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것만큼은 심지를 그냥 둬야 하는 거고, 나머지 부분들은 조금 둥글둥글하게 맞춰갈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어울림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오히려 그냥 겉으로 볼 때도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나 말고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들, 진짜 내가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뭔지에 대한 고민을 점점 하게 되는 게 마흔이 아닐까. 아무튼 오늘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